자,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지난번에 강의로 설명드렸던 랜덤 뽑기 앱을 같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하기로 생각하시면 되죠. 열심히 따라만 하시면 앱이 만들어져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항상 말씀드리지만 요 따라해서 앱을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기본적인 내용을 먼저 이해하는 강의 파워포인트를 꼭 이해가 안 될 때는 반복해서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서 같이 시작해 볼게요. 내 프로젝트, 새 프로젝트 시작하기 하시고요. 프로젝트 이름은 랜덤 피커로 하겠습니다. 랜덤 PICK, random picker라고 하고요. 자, 여기에 프로젝트가 연결이 되면 우리 AI Companion으로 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디자이너로 화면 설계를 할 때는 우리가 어떻게 앱을 개발할 것인지 생각해 봤던 내용을 머릿속에 넣어놓고서 디자이너 화면에서 화면을 설계하면 좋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좀 지저분하긴 한데요. 이 위쪽에 항목을 입력받는 텍스트 박스가 있고요. 그리고 옆에 버튼이 두 개 들어 있고요. 남은 항목과 뽑힌 항목을 알려주는 레이블이 있고요. 그리고 요 밑에는 우리가 입력한 항목들이 들어가는 창, 그리고 여기는 뽑힌 항목들이 들어가는 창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는 뽑힌 결과가 나타나는 창이 있고요. 여기는 버튼이 하나가 있습니다. 대략 이러한 것은 머릿속에 넣어놓고서 화면을 디자인하면 훨씬 좋습니다. 그래서 내가 무엇을 만들 것이냐, 아웃풋 이미지를 머릿속에 그려놓고 이 실습을 따라 하시면 훨씬 이해도 잘 되고 여러분들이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아까 설명드렸던 그 내용들을 참고하셔가지고 화면을 디자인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스크린 component 앱 이름을, 요거는 앱을 설치했을 때 스마트폰에 나타나는 이름이라 그랬죠. 랜덤 뽑기로 앱 이름을 바꿔주시고요. 테마를 클래식에서 장치 기본값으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여기가 바뀌죠. 이렇게 스크린 1 색깔이, 제목을 스크린 1으로 되어 있는데 이것도 랜덤 뽑기로 바꿔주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가 랜덤 뽑기로 바뀌는 거 확인하실 수 있죠. 여기 랜덤 뽑기로 잘 바뀌었습니다. 다음에는 레이아웃 서랍에서 수평 배치를 가져와서 스크린에 추가하고 요 수평 배치한 것을 너비를 부모 요소에 맞추기로 해주시겠습니다. 자, 요 수평 배치 안에는 세 개의 component가 들어갔었죠. 먼저 텍스트 박스, 사용자로부터 값을 입력받는 텍스트 박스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 항목을 입력받아서 추가시키는 버튼이 하나 있었고요.
그리고 항목을 삭제하는 버튼이 있었죠. 그것은 그냥 버튼이 아니고 목록 선택 버튼입니다. 얘를 여기다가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수평 배치 1에는 3개의 component가 들어가게 됩니다. 자, 텍스트 박스, 얘는 힌트가 있는데요. 여기 보면 텍스트 박스 1의 힌트라고 나타나죠. 여기는 무엇을 넣어야 될지를 힌트를 주는 거예요. 여기다가 항목을 입력하세요 라고 힌트를 준다면 사용자들이 자, 항목을 입력하겠죠. 그리고 너비를 부모 요소에 맞추기로 하겠습니다. 사이즈가 이렇게 돼버렸는데 얘네들이 숫자가 줄어들면, 크기가 줄어들면 얘는 커집니다. 예, 버튼 1의 텍스트 한번 해볼게요. 얘는 항목 추가였죠. 항목 추가. 목록 선택 버튼 1의 텍스트는 뭐였어요? 항목 삭제였죠. 항목 삭제. 자, 어때요? 줄어드니까 다시 이렇게 커졌죠. 요 두 개는 우리가 이벤트를 줘서 행동이 일어나게 하는 거기 때문에 이름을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름 바꾸기 버튼 1에 추가라고 해주고요. 항목을 추가하는 거고요. 목록 선택 버튼 1, 얘는 이름을 목록 선택 삭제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맨 위쪽에 입력받는 쪽을 했고요. 자, 다음에는 남은 항목과 뽑힌 항목을 이렇게 보여주는 애죠. 가로로 두 개가 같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역시 레이아웃을 계속해서 사용하겠습니다. 수평 배치 레이아웃 얘를 넣어주시고요. 너비를 부모 요소에 맞추게 한 다음에 레이블을 두 개를 추가하겠습니다. 레이블. 액션이 일어나는 건 아니죠. 이 레이블 두 개는. 첫 번째 레이블은 남은 항목이었죠. 남은 항목. 두 번째 레이블은 뽑힌 항목이죠. 뽑힌 항목. 그리고 각각은 다 부모 요소에 맞추기로 너비를 해주고요. 부모 요소에 맞추기, 얘도 부모 요소에 맞추기. 뭐 이렇게 디자인을 해도 되지만 좀 왼쪽에 치우쳐 있죠. 그래서 가운데로 보내고 색도 얘는 좀 진한 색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남은 항목 텍스트 정렬이 왼쪽인데 가운데로 한번 해보고요. 그리고 배경색이 없음인데 밝은 회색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렇게 색깔이 진하게 됐죠. 뽑힌 항목도 마찬가지로 얘도 선택하고서 텍스트 정렬을 가운데로 하고 배경색을 밝은 회색으로 하면 자, 이렇게 잘 나왔습니다. 레이아웃을 또 가져와서 여기는 이제 남은 항목이 들어오고 여기는 뽑힌 항목이 들어가야 되겠죠. 이렇게 두 개로 칸이 나눠지게 됩니다. 나눠지게 되는데요. 일단 수평 배치 레이아웃을 가져와서 남은 항목과 뽑힌 항목이 들어가는 애를 설계하도록 하겠고요. 일단 너비는 부모 요소 맞추기, 일단 해놓고요. 경계선을 그어주기 위해서 레이블을 하나 넣어보겠습니다. 이 레이블을 이용해서 경계선도 만들 수 있구나 하는 거 확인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수직 배치 레이아웃을 이용해서 뽑힌 결과가 나오게끔 하는 거 부모 요소에 맞추기로 해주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뽑기 버튼, 뽑기 버튼 사용자 인터페이스에서 뽑기 버튼을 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뽑기 버튼도 너비를 부모 요소 맞추기로 해주면 좋겠죠. 뽑기, 길게 누르면 초기화, 띄어쓰기를 길게 누르면 초기화, 이렇게 되죠. 형태가 많이 갖춰졌죠. 자, 이 안에 이제 남은 항목과 뽑힌 항목이 각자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서는 수평 배치에다가 수직 배치 레이아웃을 또 넣습니다. 자, 이 수평 배치에다가 수직 배치 레이아웃을 또 넣을게요. 근데 이 수직 배치 레이아웃을 넣는데 남은 항목이 아까 개수가 늘어나면 스크롤 되면서 계속 내릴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수직 스크롤 가능한 수직 배치 얘를 끌어다가 넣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는 남은 항목 거고요. 하나는 뽑힌 항목 거죠. 다 부모 요소에 맞추기로 하면 이쁘게 아마 들어갈 것 같습니다. 너비가 부모 요소에 맞추기, 저 얘도 너비가 부모 요소에 맞추기, 이렇게 반씩 딱 들어가고요. 높이도 자동인데 이것도 부모 요소 맞추기로 할게요. 부모 요소 맞추기 했고요. 그러면 얘는 레이아웃이잖아요. 이 레이아웃 안에 무엇이 들어가야 되느냐? 항목 추가했을 때 추가한 스파게티면 스파게티, 햄버거 이런 게 여기 들어가야 되는데, 레이아웃이기 때문에 이 안에는 레이블을 통해서 보여주게 돼요. 그래서 레이블이 들어갑니다. 레이블 하나, 또 레이블 하나. 레이블이 각각 들어가게 되고요. 얘는 이제 남은 항목과 뽑힌 항목을 나타내는 거예요. 레이블 4의 텍스트, 얘는 빈칸이에요. 아직 아무것도 없으니까. 이 레이블 4의 이름은 레이블의 남은 항목, 남은 항목으로 바꿔주시고요. 레이블 5는 이름이 뽑힌 항목으로 바뀌는 거죠. 레이블. 그리고 얘는 레이블이 없게 됩니다. 그리고 얘가 좀 이제 크게 잘 보이려면 글꼴 크기를 좀 크게 해주면 좋겠죠. 20. 남은 항목도 크기를 20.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게 너무 쪼그라들어서 보기 어렵죠. 높이를 자동으로 돼 있는데 수평 배치 3의 높이를 부모 요소 맞추기로 바꾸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쫙 커졌죠? 네, 부모 요소 맞추기로 해줬고요. 요 안에는 스크롤 가는 수직 배치 안에는 자, 남은 항목이라는 여기 레이블이 여기 들어 있습니다. 빈칸이라서 안 보이는 거죠. 됐고요. 요 레이블 3의 텍스트 얘는 선으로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텍스트 얘는 지울 거고요. 선으로 할 거니까 그리고 높이를 자동인데 1픽셀로 바꿔주고요. 대신 배경색을 회색으로, 너비는 부모 요소에 맞추기. 자, 어때요? 여기 선이 쫙 생겼죠? 이쁘게 생겼죠? 체크 해제, 여기 여백을 체크 해제를 하면 네, 끝까지 이제 쫙 선이 그어지게 됩니다. 여기 남은 항목, 여기 뽑힌 항목, 그리고 여기는 우리가 뽑은 항목, 여기서 하나가 여기 딱 떨어지게 되는 거죠. 이제 여기 얘를 이제 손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수직 배치인데요. 이 안에는 레이블이 들어와서 우리가 글자를 표현하는 것은 다 이 레이블로 표현을 합니다. 레이블 4의 텍스트인데 여기는 물음표로 바꿔주고요. 글꼴 크기는 크게 40으로 하겠습니다. 텍스트 정렬은 가운데로, 가운데 물음표가 찍히면 좋겠죠. 너비는 부모 요소에 맞추기. 이렇게 하면 가운데로 딱 오죠. 그리고 여기는 우리가 여기서 뽑은 항목의 이름이 여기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얘도 코딩에, 블럭에서 코딩이 됩니다. 그래서 레이블 4라고 되어 있는 것도 이름을 바꿔주도록 할게요. 현재 뽑힌 항목으로 이름을 바꿔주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뽑힌 항목은 요 레이블을 말하는 거고요. 뽑힌 항목은 이쪽 전체, 남은 항목은 이쪽이 되는 것이죠. 자, 여기까지 해서 디자인 들어가는 거는 거의 다 된 것 같아요. 우리 화면 이렇게 디자인이 됐고요. 여기서 알림창을 띄우기 위해서 알림을 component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해서 디자인을 마쳤고요. 블럭 화면에서 이제 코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